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구십일 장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였으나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십일 절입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많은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그 행동들을 보면 예, 그냥 겉으로 보여주는 행동의 모습들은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분명한 동기와 또 이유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행동이든지 예, 그 행동을 이끌어내는 이유와 동기가 그 사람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확실하면 확실할수록 그 행동이 더 추진력 있고 또 반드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일례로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음속에서 내가 새벽 예배, 새벽을 깨워야 한다 하는 분명한 동기 또 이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할까? 해볼까? 이 정도의 마음의 동기 가지고는 새벽을 깨우기가 무척 힘들지 않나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그만큼 어떤 행동에 있어서 그 마음의 동기, 이유가 확실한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데요. 그 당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주변에는 참 많은 어려운 환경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짓 교사들도 있었고, 그리고 천사를 숭배하는 자들, 또 몸을 막 학대하면서 예, 금욕주의를 외치는 자들, 그런 많은 사람들이 이 성도들을 마구 흔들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권면을 하게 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이렇게 권면을 하죠.
예, 그러면서 바울은 이 골로새에 있던 성도들이 반드시 위의 것을 찾아야만 하는 그 이유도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분명해야만, 확실해야만 위의 것을 찾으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살아야 할 이유가 분명하게 설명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좀 간단히 몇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 절 상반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여기서 찾다라는 말은 예, 갈망하다, 예, 추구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 단순히 뭔가를 찾는 것 정도가 아니고 예, 그것을 너무너무 사모해서 예, 계속해서 그 위의 것을 예, 갈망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주 비슷한 말이 바로 이어서 나오죠. 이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예, 찾다라는 말과 생각하다라는 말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위의 것을 계속 갈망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무엇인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생각하는 거죠. 찾다, 생각하다. 예, 이 말은 서로 다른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위의 것에 대한 간절한 바람과 소망, 그것이 한 사람을 갈망하게 하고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게 하는 그런 힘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절에 있는 하반절 말씀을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예, 드디어 이제 위와 대조가 되는 땅이 등장을 합니다. 예, 그것을 보면 위는 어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바로 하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땅, 대조되는 하늘이죠. 우리가 비록 지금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기가 매우 쉬운 존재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면요, 항상 땅에 있는 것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죠. 하지만 오늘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땅에 살고 있지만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습니다. 아, 도대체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 하늘에 있는 것을 생각하는 것은 어떤 모습이고 어떤 삶이었냐 하는 것이죠. 사실은 어, 말씀으로만 보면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한다, 하늘을 생각한다. 굉장히 추상적으로 보여지지만 바울은 좀 더 확실하고 분명하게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는 삶이 이 땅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가 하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 절 이하의 말씀이죠. 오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드디어 또 땅이 나오죠. 이번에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이렇게 나옵니다. 예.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던 이 절과는 분명하게 차이를 보이는데요. 좀 더 강력한 말입니다. 생각하지 마는 정도가 아니고 땅에 있는 뭔가를 죽여야만 바로 하늘의 것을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땅에 있는 지체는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들이고, 그 본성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땅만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죽여야 하는데요. 그것들이 무엇입니까? 곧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잘하는 말씀인데요. 왜 탐심을 우상숭배라는 굉장히 큰 죄의 항목에 집어넣었을까? 여기서 잘 보면요, 음란도 있고 부정도 있습니다. 사욕도 있죠. 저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총망라하는 제목이 탐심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욕심이죠. 사실은 우리 안에 있는 성적인 욕망들, 사실은 그것들을 뛰어넘어서 무엇인가를 더 갖고 싶은 마음들은 다 탐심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 이상의 무엇인가를 더 갖고 싶은 것이죠. 그것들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세상이 바로 이 땅의 모습입니다. 사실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죄악들, 다 그렇지는 않지만 그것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요, 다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욕심에서 비롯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더 갖고 싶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고 싶고, 그것이 우상숭배인데요. 그런 욕심은 이 세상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우리도 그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욕심이 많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종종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에이, 내가 무슨 욕심이 얼마나 많이 있어. 그런 생각을 하다가다, 하다가도요, 가끔 나 말고 다른 누군가가 욕심을 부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 있으시죠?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되면 참 너무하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그 모습을 딱 보고 나면 우리 안에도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는 그런 욕심이 없어 라고 종종 생각하지만 우리 안에는요 다 욕심이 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땅이다, 땅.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죄악된 본성의 모습이니 그 땅에 있는 지체는 죽여야 한다. 이것이 있을 때만 위의 것을 생각하고 찾을 수가 있는 우리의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땅의 것을 죽여야 하는 이유는요, 이 땅을 잘 살기 위한 것일 수도 있지만 더 궁극적으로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을 바라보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이런 팔 절도 말씀도 같은 맥락이죠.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아, 죄송합니다. 팔 절입니다. 너희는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벗어버리는 것이지요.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그리고 구 절에 있는 거짓말. 여기서 있는 구 절 말씀들, 팔 절 말씀을 보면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 어떻게 보면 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예, 분하면 얼굴도 바, 바뀌지만 우리의 입도 거칠어지죠. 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의 모습들인데요. 욕심을 내는 사람, 그리고 입으로 죄를 짓는 사람. 사실은 이 땅을 살고 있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너무나 쉽게 범할 수 있는 죄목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야, 위의 것을 찾아야 한다. 위의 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추상적으로 두리뭉실하게 그냥 그렇게 살면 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구체적으로 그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는 먼저 이 땅에 있는 무엇인가를 제거하고 벗어버려야 한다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또 위의 것을 찾지 못하게 하는 많은 이유들 중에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오 절과 팔 절과 구 절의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매일매일 죽이지 않으면 하늘을 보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내죠. 이 땅을 살고 있지만 늘 하늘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가 바로 구석구석에 오늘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십 절 상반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너희가 새 사람을 입었다. 새 사람이 되었죠. 그러니까 옛사람을 벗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있는 옛사람의 행위를 벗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음이라. 어디에 죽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우리 옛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새 사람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이 죄악된 세상에 살고 있지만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생명, 어떤 생명인가요? 여기에서는 죽고 새로운 생명, 다시 말하면 영원한 생명이죠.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곳에 있는 우리가 장차 가야 할 그 나라를 소망하고 그 나라의 사람답게 새 사람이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일 절, 저는 일 절 말씀을 아주 감동 깊게 생각하게 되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일 절은 다 같이 한번 읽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이 본문에서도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지만 땅의 지체를 죽이면서 하늘을 늘 바라보며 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일 절의 끝부분에 가서 보시면 거기는, 거기는 어딥니까? 바로 우리가 보고 찾고 갈망해야 할 하늘 위죠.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우리가 장차 가야 할 곳이기도 하지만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봐야 할 곳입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어떠신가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 보이십니까? 그분이 보이는 사람은 이 땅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죄악된 본성, 이 땅의 지체를 죽이는 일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을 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위의 것을 찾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지만 위의 것을 찾을 수 있는 힘도 바로 이 일 절 끝부분에 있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거기 왜 앉아 계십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보면 거기 앉아서 예, 그 권세를 행사하시려고 앉아 있을 수도 있지만 바로 그 옆에서 계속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새 사람을 이룬 사람답게 잘 살아가도록 계속해서 중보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을 바라볼 때마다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희생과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시 이 땅의 삶이 조금 버겁고 힘겨워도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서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님을 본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스데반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스데반은 하늘에 있었습니까? 아니죠. 이 땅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자기를 서서 맞아주시려고 기다리시는 그 예수님을 본 스데반은 어떤 힘이 생겨났습니까? 자신을 향하여 돌멩이를 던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 비난과 조롱, 그 고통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순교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우편 보좌에 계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는 눈을 들면, 하늘을 보면 스데반처럼 예수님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우리가 늘 눈을 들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다고 하면 이 땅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이 땅을 넉넉히 이기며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땅을 마감할 때까지, 우리의 사명이 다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는 이 땅에 살아야 합니다.
이 땅을 살아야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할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오늘도 지치고 힘들고 버거운 삶일지라도 여러분 영적인 눈을 들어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이 땅을 넉넉히 승리하면서 늘 하늘의 것을 찾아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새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새 생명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이 땅이 비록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이 땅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볼 때에 우편 보좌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분을 통하여 새 힘을 얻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 땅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건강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흔들림 없이 믿음 위에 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섬기며 기도하며 하나님 맡긴 사명 감당할 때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믿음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우리 자녀들도 지켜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 하늘문을 여시고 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